자, 님들 반갑습니다. 고쟁이 빤스입니다. 예, 고쟁이 빤스가 오늘 먹을 요리는 진라면 한 개, 예, 진라면 한 개입니다. 이 진라면 한 개가 고쟁이 빤스는 저학년 초등학교 때부터 2개, 3개, 4개씩 먹어서 아주 힘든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개똥 싸는 도전이죠. 예, 개똥 싸는 도전이 될 것 같고, 일단 어떻게 삶는지는 요 뒤에 나와 있는 대로 물하고 라면 그대로 넣으면서 요리해 보겠습니다. 물을 먼저 준비된 걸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정도 넣고 불을 켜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라면을 끓일 때 스프가 먼저냐 라면이 먼저냐, 요런 게 아리까리하죠. 예, 근데 고쟁이 빤스는 이걸 스프부터 넣어요. 스프부터. 예, 스프부터 넣는데 이유는 하나예요. 이유는 면 넣고 할 게 없잖아요. 면 넣고 할 게 없어서 스프부터 넣습니다. 스프부터 이렇게 넣으면 넣어볼게요. 이렇게 스프부터 면 넣을 동안 할 게 없어요. 할 게. 예, 이렇게 스프. 가스 화력이 세서 금방 끓네요. 예, 이렇게 끓는 동안 팁 좀 하나 드릴게요. 요 면을 보면 이렇게, 예, 요렇게 결이 있죠. 결이. 예, 결. 요 결로 이렇게 뽀개야 돼요. 요 결로, 요렇게. 왜냐면 예, 호로록 호로록 이렇게 하면 호로록 호로록 할 수 있는데 요렇게 뽀개면 호로록이 안 돼요. 호로록이. 예, 이렇게 뽀개서, 예, 이렇게 이대로 라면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요 계란은 요거 이따가 다 라면이 끓으면, 예, 끓면 싹, 예, 계란 탁 따서 싹 해서 같이 라면하고 계란이랑 한 개 먹을게요. 예, 이렇게 준비됐고, 지금 요 진라면, 예, 매운맛 한 개, 한 개, 고쟁이 빤스가 진라면 한 개를 지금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끓는 동안, 예, 준비한 것 좀 소개할게요. 이렇게, 예, 빤스표 볶음김치, 예, 이거 깍두기, 마약 깍두기, 그리고 지도표 성경김, 이렇게. 그리고 이 라면을 먹을 때는 양재기로 먹어요. 양재기. 예, 이거 알지? 양재기. 한 대 큰 양재기. 이걸로 먹어야 딱 떠가지고 후루룩 먹고 맛도 좋고, 또 계란 슥 풀어가지고 한쪽에는 계란이 있게 한쪽에는 없게 이렇게 먹으면 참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빤스랑 같이 라면 이렇게 잘 끓고 있습니다. 빤스랑 같이. 가스가 좀 약한가? 자, 이렇게 놓으면 빤스는 요 진라면 딱 한 개, 진라면 딱 한 개를 먹고 있는데, 이렇게 라면이 딱 좀 더 끓여야 되는데 에어컨을 틀어놨더니 라면이 안 끓었어. 네, 이렇게 이쪽엔 빤스는 이 고추를 좋아해. 고추, 쌈장하고 고추 라면 먹으면서 같이 먹을게. 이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딱 끓으면 계란을 쓱 하면 돼. 이렇게 라면 끓으면 가스불은 딱 줄이고 라면 계란을 쓱. 아이고, 어? 계란이 뭐야, 이거 삶은 계란이네. 다시 한번 계란을 가져올게요. 이렇게. 다시 계란을 싹 하려고 가져왔어. 이렇게 찐 계란. 이 계란을 라면에 왜 먹어야 되는지 알지? 위를 보호해주려고 하는 거야, 위를. 그럼 계란 여기다 하나 싹, 계란 깨서 싹, 싹 이렇게 싹 넣고 이렇게 끓여가면서, 먼저 빤스는 대한민국에서 뜨거운 요리를 제일 잘 먹어. 빤스는 먼저 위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계란을, 이렇게 빤스는 뜨거운 걸 제일 잘 먹어. 뜨거운 계란 입장할게. 오!
어우, 뜨거워. 아유, 국물 좀 먹어야 되겠다. 어이, 아, 어이, 아, 너무 뜨거워. 그래도 빤스는 대한민국에서 뜨거운 거 제일 잘 먹는 유튜버 1등이니까 입천장은 걸레짝 됐지만 괜찮아. 이렇게 한쪽은 계란이 이렇게 버무려지게, 또 한쪽은 안 되게 이렇게 하면 진라면 한 개로 두 가지 맛을 볼 수가 있어. 먼저 계란 없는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계란 없는 쪽으로, 계란 없는 쪽으로 이렇게. <coughs> 아, 뜨거워! 뜨거워! 물이 필요하겠어. 아유. 뜨거울 땐 물을 마셔야 돼. 빤스는 뜨거운 걸 정말 잘 먹는데도 와, 이 팔팔 끓는 걸 뺀 찌개는 먹었을까? 지금 의문스럽기도 하네. 지금 팔팔 끓거든? 지금 팔팔 끓는 거 그대로 먹는데 이거를 김치에 싸서, 이거 김치하고, 아, 이거 신라면 한 개 맛있게 먹는 법 설명해 줄게. 이건 지도표 성경김이거든? 지도표 성경김. 김치 빤스표 볶음김치 하나에 인천 작전시장 깍두기, 김치에 깍두기 이렇게 싸고 지도표 성경김 위에 올려. 그 다음에 이렇게 쫙 말아. 쫙 쫙 말고 그대로 입장하면 돼. 입장. 어우.
개똥싸게 맛인데, 근데 아까 영상 볼 때 불을 끈다고 계속 틀어놨는데 <laughs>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 했더니 불을 아까 껐어야 돼. 계속 틀어놨어. 계란 있는 쪽, 요쪽 계란 있는 쪽, 계란이 이렇게 딱 보이지? 계란 있는 쪽, 예, 계란 있는 쪽 이렇게. 대한민국 뜨거운 거 제일 잘 먹는 빤스니까 바로 입장. 아우 뜨거워. 씨. 아이. 아우 뜨거워. 아, 그래도 품위 있게. 그리고 빤스는 어릴 적부터 막개면, 막걸리에 계란 그리고 라면, 막개면을 어릴 적부터 먹어왔어. 이렇게 막개면, 막걸리 소성주인데 소성주를 여기다 이렇게 채워. 막 어릴 때부터 이렇게 먹어왔어. 어릴 때 막개면 이렇게 딱 채워. 채우고, 아, 진하네. 이렇게 진한 막걸리에 계란라면, 막개면, 요걸 면을 이렇게 건져서 여기다 담궜다 먹으면 요렇게 담궜다 먹으면 요렇게 막걸리에 계란라면 이렇게 담궈서 먹으면 꼬들꼬들 쫄깃쫄깃해. 먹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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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먹어볼게. 맛있네. 이 맛에 빠지면 헤어나지를 못해. 이렇게 면을 이대로 막걸리 이렇게 담그고, 담그면 면이 꼬들꼬들하고 쫄깃쫄깃해져. 꼬들꼬들 쫄깃한 거 입장.
입장. 김치 없이 못 먹겠네. 깍두기 없이도. 그러면 이 국물이 포인트야. 계란라면하고 막걸리는 국물이 포인트야. 아우, 맛있어. 아우, 맛있어. 아우, 다 먹었습니다. 아우, 아우, 고추 하나 먹어야 되겠어. 참을 수 없는 맛이네. 고추 입장. 참을 수가 없는 맛이네. 아우, 성경기 입장. 아우, 오늘 진라면 한 개 먹어봤는데, 어우, 아 뜨거워. 진라면 한 개 먹어봤는데 빤스가 매콤하면서 맛도 좋아졌고 양도 많아졌어. 아우, 우리 빤스 함께 이 진라면 한 개 함께해서 고마워. 안녕.